파란색 신발 신어. 알겠지? 꿀떡꿀떡 먹어 얼른.
꿀떡꿀떡?
밥 많이 먹었어 오늘도?
나 반대 골고루 먹었어.
아빠 트레이더스가 사올게.
지금 여기가 다 우리 파인애플 사는 건 어때? 파인애플 먹을래?
천도복숭아는.
안 먹을래?
조심히 올라와. 만나 위해서. 빨리 올라와. 오, 이제 만났다. 빨리 오세요. 우와.
이쪽이야?
오.
이쪽이야?
우와. 뒤집어서 해볼까? 봐볼까? 오, 옆에 그림 똑같아, 안 똑같아, 여기.
똑같아.
오. 오. 또, 키 쑥쑥 크겠는데?
이거 또 떨어뜨려 그랬다고?
네.
야, 떨어뜨리는 안 떨어져가지고.
씻었어?
아니?
9시인데?
자, 양창을 보고 오자.
이러지 마.
안녕.
목욕하고 가야 돼. 알겠지?
안 하고 갈 거야.
아니, 오늘 하고 가야 돼. 어제 안 했잖아. 그럼 냄새나서 너 친구들이 싫어해. 오늘 무슨 생각을 하는데?
딸기 생각. 밥 먹을 때 맨날 딸기 생각만 해.
딸기 먹고 싶어서?
네.
딸기 나중에 사줄게. 빨리 한 번 더 먹고 내려와 이제. 이거 타고 와도 되잖아.
안 돼. 너무 빨리 가면 나도 넘어지고 아빠도 다쳐.
빨리 가자. 오늘은 여의도에 공연을 왔습니다. 송바로티 기다리고 있어요. 피곤해. 저희는 지금 리허설하고 카페 가고 있습니다. 송바로티님이 사주셨습니다. 잘 먹을게요. 오늘의 저녁 돈가스와 메밀 세트. 밥 먹고 공연 대기 중입니다. 들어갑니다. 이제 준비하러 가고 있습니다. 상수에서 나가야 된대. 오늘 파트너.
다른 태블 선물을 사서 집에 왔습니다. 부자의 아이스크림. 어딨지? 어이! 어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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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정말.
이게 뭐지? 준아빠 아이스크림 사왔다.
나 먹을래.
안 돼.
먹을래?
안 돼.
같이 먹을까?
일로 와, 엄마랑 하나씩 먹자 우리. 엄마 데리고 나와 이준아. 이준이는 그거 한 개 다 먹으면 안 된대. 안 나와?
조금밖에 안 나와.
왜 춤춰? 너무 맛있어서? 갑시다. 이 모자 오늘 만든 거야?
야,
잘 자. 사랑해. 너 어깨가 섹시하게 나오네.
엄마 보.
하나 먹고 씻자. 빠바빠빠빠빠빠. 선생님이 40분까지 오래. 반대로 다른 발이야. 응.
아빠,
가자. 재밌었어 오늘? 뭐 했어?
나도 몰라.
왜 몰라? 오늘 안 재밌었어? 오, 빠르게 슝.
달콤하고 보들보들해.
보들보들해 우유가? 그렇지, 잡고. 그렇지. 아까처럼 딱 해봐. 옳지, 옳지. 자, 다시 내려올 때는 어떻게 하랬지? 그렇지, 그렇지. 가자. 마이쮸 먹으러 가자.
엄마 아빠 먼저 주세요.
네.
네.
곱돌이탕 남은 거에 면을 볶았습니다. 좀 닭다리살.
근데 곤다 돈 곤다 돈.
안녕. 손 씻어 너 빨리. 간다 이준.
어, 알겠어.
<laughs>
안녕.
잘 있어 엄마랑. 일어나. 응? 준아. 안녕. 사랑해.
아니 마.
<laughs> 너무 귀여워서 찍고 있는데? 봐봐 이준아. <laughs> 야, 빨리 밥 먹으러 와. 저 아빠 들어줄게, 줘.
아니, 문 열리는 거.
아니야? 알겠어. 요거?
네.
차 안 나오는데?
나오잖아. 좀 있잖아.
<laughs> 안 무서워 너?
무서워요.
화이팅! 한 번 더.
이거 뭐야?
가자. 치과도 잘 다녔는데 머리 잘 자를 수 있습니까?
아니요?
왜요? 무섭습니까?
네.
왜요?
무서워요.
우와.
먹었지?
우와, 이거 진짜 멋있는데? 로제 파스타 맛있지? 에이? 그거 뭔데?
와우! 다좀 이렇게 울어.
고라니는 어떻게 우는지 알아?
냐우.
아니, 고양이 말고 고라니. 사슴 친구. 아! 아! 호랑이 다시 호랑이. 사자. 그러면 말.
이힝.
그러면은 악어. 그러면은 코끼리. 그러면은 새.
끽끽.
그러면 돼지.
꿀꿀.
그러면은 용. 그러면은 공룡.
공유 아까 했잖아.
공룡 언제 했어?
에? 이렇게 울어.
<laughs>
너 이름이 뭐야?
더이든
넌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좋아?
엄마 아빠.
왜 좋아?
엄마 아빠가 제일 잘해도.
엄마 아빠가 너 많이 사랑해줘?
응.
어떻게 사랑해줘?
이드님 안아주고 막 이래. 본인 말했어요.
지금 12시가 다 돼가는데 대장님이 아까 피곤해서 저녁 안 먹고 잠을 자는 바람에 멸치 칼국수를 끓여줬습니다. 후식. 오늘은 와인 열차를 왔습니다. 여기 와인 열차 공연하고 영주에 내려서 카페에 왔습니다.
어디 갔지? 여기 있는 귀여운 아기 누구지? 으아! 너 오늘 미술 재밌었어?
네.
맛있게 먹어 아기. 목이 물려가지고. 누구한테 배웠어?
영어 선생님. 이거 당근 깔랐던
접시 같아.
둘 중에 하나 골라라. 로또 하나 맞춰보자 각자.
또 이런 노래 있어. 잘랐.
아, 진짜? 번호가 다 있어.
저기 한 줄에 다 모아져 있으면은 인생 역전이었는데.
어. 이런 거 추천해.
준아 아빠랑 커플 안 해?
아빠랑은 달려. 아빠 검은색이야.
딸 낳을 거나.
백.
니 방금 킥보드 날라고 난리 쳤잖아. 니 죄를 네가 알렸다. 킥보드를 달라고 떼를 쓰고 소리 지른 죄. 빰빰빰. 어떻게 소리 질렀어 너?
예!
그렇게 소리 지른 죄. 빰빰빰.
<laughs> 강아지 오줌 누는 거.
그게 뭔데? 강아지 좀 누는 거야?
앞을 봐야지, 앞을.
저희 지금 밥 먹고 오랜만에 산책을 나왔습니다. 뭐 하더라고지? 뚜껑을 슉 닫고 룽지 모드를 누르는 거죠.
고기가 많이 사왔어요. 성미 언니, 정우야, 여기 있어.
우와. 준아 빨리 와.
진짜 맛있겠다. 우와. 아이스크림은 나중에 자두 복숭아 없을 때 먹으면 되지. 이준이 뭐 먹을?
나 아이스크림 먹고 싶지 않아?
먹고 싶다.
근데 자두랑 복숭아가 훨씬 더 맛있지.
아이스크림 더 맛있지?
자두나 복숭아가 몸에 훨씬 건강해.
아이스크림도 진짜 맛있지.
아이스크림 많이 먹으면 배 아파.
엄마 오늘 아이스크림 먹을게.
나
해.
이준아, 자두랑 복숭아.
어디 가는데? <laughs>
아, 그러지 마.
너 뭐 먹을 거야?
아, 세 개 아니야. 두 개 빼서 엄마랑 나눠 먹어.
다음에 아빠 또 사줄게.
네.
음. 준아 그릇 없어지겠다. <laughs> 오, 한복까지 저기 우리 가게 꼴찌님께서 옷을 보내주셨습니다. 서울대 홍대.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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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뱅글뱅글. 자자 한번 볼 거세요.